종호야, 네가 만든 거야.
아, 맛있어요. 근데 맛이 괜찮은데요?
너무 많이 안 먹어도 돼.
야.
그러지 마.
너 너무 조금인데?
아니,
오, 다시.
안 돼. 근데 이거 진짜 리얼로 찍는다.
아니, 모르겠으면 맛있어 진짜. 아우,
그대로야, 근데. 근데 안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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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맛있어.
야, 이거 뭐야? 야, 그대로잖아.
오재호, 자, 오재호 대폭적인 양의
진짜 내가 아까 얘기했을 줄 알았어.
아니, 뭐 입만 대고 있어 지금.
안 들어가는데. 야, 나머지 선배들이
진짜 많이 남았어.
맛있다니까.
진짜 많이 마신다.
야, 야.
오오오오. 자, 그만, 자, 써.
오.
너무 많이 먹었다. 진영이 너무 많이 먹었다.
맛있어요, 근데.
강신우, 놓지 마, 놓지 마. 지금 놓으면 안 돼.
안 돼, 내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많아, 아직 많아.
오, 너무 많이 먹지 마.
야. 야, 야, 야.
아니, 지금
맛있어.
이거 알코올 맛이 안 나요.
아니, 어지러워.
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뭐 맥주 좀 타줄까?
간장, 간장, 간장.
선배들한테 넘길 거야?
아니, 아니. I don't care인데. I don't care야.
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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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많이 남았네. 오, 아, 되게 되게 맛있어.
아니, 나는 이경규가 여기 샴푸하는 거
양이 다시.
아, 얼굴에서 뭐야.
정말 그 느낀 게 뭐냐면요. 정말
남아있는 건 여기다가 옮길까요?
동기야, 동기, 동기, 동기.
오,
동기, 동기. 이건 거의 뭐 그.
야, 이거 좀 심하다. 소주. 자, 자, 마지막 순서 왔습니다.
KIM 선배가 마지막으로.
아, 근데 우리 사이버 중간에서 박수리 한번 치. 박수리.
박수희! 박수희!
왜? 왜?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와.
그럼 anyway 신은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이 형은 어디 데려가?
아니 근데 원래 막판에 막판 스포츠는 힘들어.
와, 장난.